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구월달이 된 지 벌써 사 일째인데 제가 영상을 못 올리고 있죠. 다 이 친구 때문입니다. 네, 육아에 전진하다 보니 네, 영상이 좀 늦어진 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솔직히 올리기가 좀 애매한 시즌이긴 했어요. 왜냐면은 한가위 빅세일을 막 여러 사이트에서 때리고 있다 보니까 요게 시즌이 지나면 가격이 정상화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조금 추천하기 애매한 타이밍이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해달라는 그런 성화 같은 그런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총 네 개 제품 간단하게 골라봤습니다. 요번 네, 추천드릴 요 네 개 제품은 한가위 빅세일 G마켓 십일 번가의 예, 이벤트에 맞춰서 진행되는 그런 항목이기 때문에 빨리 구매하시는 걸로 좀 추천드려요. 자, 첫 번째 제품부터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 ASUS 노트북인데 루시엔 오천오백 유 육 코어 제품이 장착되어 있고 팔 기가 램 에스에스디 이오육이 장착이 되어 있는 십오 점 육 인치 광시야각 패널에 삼십칠만 천 원짜리 제품입니다. 어마무시한 가격이죠. 다만 해당 가격을 뽑으려면 카드 할인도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아마 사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우선은 십오 인치이기 때문에 화면 큼지막하고요. 다만 디스플레이 품질은 그렇게 좋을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영상 작업이라든지 뭔가 그래픽 작업 용으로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간단하게 뭐 영상 보는 용도로는 충분히 쓸 수 있는데 뭔가 화려한 영상을 예, 현실적으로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면 해당 디스플레이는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사무용, 인터넷용, 뭐 롤 정도, 롤이나 아니면은, 어, 밸러런트 뭐 맞나? 아무튼 그런 것들 캐주얼 게임들 즐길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 무게가 좀 나갑니다. 해당 제품 무게 잠깐 읊어드리면은요, 여기 스펙 그리고 사양 띄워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무게 같은 경우는 약 일 점 육구 킬로그램로 꽤나 묵직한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 구매하는 거 간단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G마켓 들어가 주시고요. 로그인 해주시고요. 제 본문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가서 쭉쭉쭉쭉 내려보시면은 여기 예, 한가위 빅세 쿠폰 받으러 가기, 그리고 중복 쿠폰 받으러 가기 있습니다. 요 빅세일 쿠폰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서 여기 쿠폰 보기 요걸로 쑥 받아보면 돼요. 요걸로 받고 밑으로 쭉쭉쭉 다시 내려가지고 요 ASUS 빅세일 쿠폰 따로 받아주시고요. 쿠폰 받기 오케이 아시겠죠? 요런 받아주신 상태에서 상태에서 여기 선택을 해주시면은 쿠폰 적용해서 칠만 육천 원, 삼만 오천 원, 그러면 사십만 원 되죠. 적용, 그리고 구매하기로 넘어가면 여기서 네, 스마일페이 하나 카드가 있는 분에 대해서 또 칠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칠만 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만 나 카드 없다 그러시면은 그냥 구매하셔도 삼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하셔도 충분히 가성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제품, 앞서 제품 무게가 좀 나갔죠. 이 제품 좀 들고 다니는 용도로 막 아주 가볍게 들고 다니는 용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캐주얼하게 들고 다닐 정도의 그런 노트북, 사무용 노트북이라서 추천을 드려봅니다. ThinkBook, 띵크패드 아니죠. ThinkBook 십사 G 쓰리 ACL blah blah 요 제품, 해당 제품은 우선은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유, 오천오백 유보다 성능 향상이 꽤 있는 그런 씨피유입니다. 오천육백 유 팔 기가 램, 그리고 이 팔 기가 무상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총 십육 기가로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노버 같은 경우는 키보드 쫀득쫀득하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키보드는 확실히 마감이 괜찮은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도 스펙이랑 예, 예상치 예, 띄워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혹시나 나는 좀 들고 다니는 사무용 용도라면 해당 제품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제품 밑에서 보시면은요, 네, C포트가 두 개 있죠. 충전용으로도 하나 쓰고, 그러니까 유에스비 피디를 지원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다. 오케이. 자, 다음으로 게이밍 노트북 많이 찾으시잖아요. 십일 번가에서 지금 할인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육만, 아, 육만 구천 원, 육십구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레노버 게이밍 쓰리 아이 제품. 우선은 삼공오공 티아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씨피유 같은 경우는 해당 제품 아이 파이브, 아이고, 아이고. 쓰셨어요? 네, 쓰셨어요? <laughs> 자, 아이 파이브 일일삼공공 에이치라서 조금 아쉬울 수 있긴 한데, 게임을 주 목적으로 하시는 분이라면 솔직히 씨피유 때문에 아쉬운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다만 지피유가 삼공오공 티아이이기 때문에 배그 같은 경우는 좀 옵션 타협을 해야 되고요. 뭔가 이렇게 빡센 패키지 게임도 있죠. 그거에서는 조금 무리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육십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 괜찮다. 십일 번가 구매하는 방법 짤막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로그인 하시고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바로 가기가 off가 돼 있죠. 요거를 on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유알엘 직접 입력하기 누르시고요. 주소 복사되면은 다시 붙여 넣습니다. 붙여 넣고, 그리고 왼쪽 하단에 안 뜨죠? 예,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뒤로 가기 눌러주면은 여기 바로 가기가 on이 되어 있어요. 바로 on 되어 있고, 쿠폰 보기 들어갑니다. 쿠폰 다 받아서 적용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쿠폰 변경 자 적용됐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이십만 원짜리 쿠폰 적용되어 있고, 구매하기로 넘어가 봅니다. 구매하기 넘어가서 넘어가서 그러면 여기 사만 오천 원짜리 되어 있고요. 카드 추가 할인에 롯데 하나 삼성 농협카드, 여러분들 있는 거 에스케이페이, 에스케이페이라는 게 그냥 십일 번가 페이 프로그램이에요. 거기다 등록하시면은 빵! 전 삼성카드 있으니까 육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시다. 그래서 나는 뭔가 캐주얼 게임 용도로 노트북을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해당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오버워치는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사양의 제품이 되겠다. 롤, 아, 롤이라는데 그 뭐죠?
로스트아크, 로스트아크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양의 제품이 되겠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솔직히 해당 제품 가성, 그러니까 가성비가 괜찮아요. 막 좋다, 가성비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삼공육공에 들어간 제품 중에 지금 아 구십만 원대 제품이 요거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혹시나 찾으신 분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그래서 해당 제품 빅터스 힌지가 덜렁덜렁하기로 유명한 제품이죠. 다만 땅땅한 땡, 땅땅한 책상에서 네, 쓰면은 솔직히 힌지도 그렇게 큰, 네, 문제는 안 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에이치 들어가 있고요. 알티엑스 삼공육공 들어가 있어서 게임용으로는 충분한 그런 제품이 되겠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혹시나 난 좀 더 빡센 게임을 즐기고 싶다. 솔직히 꼭 사셔야 되면 사세요. 지금 당장 사, 살 정도의 가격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꼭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은 사되 지금 당장은 사기엔 좀 애매한 그런 가성비의 제품이 되겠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이렇게 그러면서 오늘 간단하게 제가 가성비 괜찮은 제품들 추석 맞이해서 할인 쫙 돌려 있는 것들 한번 추천드려 봤습니다. 아, 추가적으로 제가 요런, 요런 것들 가성비 좋은 제품들 여러분들 찾아보기 쉽도록 사이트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짝짝짝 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네, 여기 제가 추천드렸던 여기 게이밍 쓰리 아이 있는 거 보이시고, 할인율에 따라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나 요 제가 추천드린 제품 중에 마음에 있는 게 없다라고 하시면은 요 서비스 이용해서 한번 찾아보실 수 있도록 하길 바래요. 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 간단하게, 아, 아기랑 영상 찍기 진짜 힘드네. 아니, 아무튼 네, 우리 처음으로 출연한 우리 딸내미 이쁘게 봐주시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